동대문 의류상가 천장에 금이 간 사진이 온라인상에 퍼지면서 해당 상가의 업주와 직원들을 포함한 많은 누리꾼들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. 지난 이십육 일 동대문 도매 관련 커뮤니티에는 동대문이 무너질 수도 있다는 의혹을 제기한 게시물이 올라왔는데요. 동대문 의류상가의 한 업주로 보이는 글쓴이는 건물이 무너질 것 같다, 예전 삼풍백화점과 비슷한 느낌인데라는 내용과 함께 상가 사 층 천장이 보이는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. 이에 해당 커뮤니티 회원들은 저희 골목은 금이 간 게 문제가 아니라 한쪽이 아예 주저앉았다. 삼 층도 상황은 비슷하다. 상가 한 바퀴만 돌면 저런 곳을 쉽게 볼 수 있다는 등의 댓글로 두려움을 호소했습니다. 이들은 내부 균열의 문제를 건물 측에 얘기했으나 명확한 답변을 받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. 대신 다음날 문제의 장소에 가보니 금이 간 곳에 누군가가 페인트 칠을 하고 있는 장면을 목격하기도 했습니다. 사진으로 건물의 상태를 본 누리꾼들은 약간 밑으로 기울어져 보인다. 물건 좀 쌓아놨다간 폭삭 무너질 것 같다. 금 가는 소리나 이상한 낌새 느껴지면 바로 나가라는 등의 불안감을 드러내며 사태의 심각성을 언급했는데요. 이 게시물은 곧 해당 커뮤니티의 많은 회원들에게 확산되었고 이 건물의 문제점이 언급된 관련 게시물 또한 재조명됐습니다. 업주들이 건물 내부 문제로 피해를 호소한 건 올해 초부터였습니다. 지난 삼월 십구일 한 업주는 건물 내의 천장이 흔들려서 유독 시끄러운 구간이 있다며 소음이 심해 그 주변 매장 직원, 사장들이 불쌍할 정도라고 지적했는데요. 저러다 진짜 무너지는 게 아닌가라고 조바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해당 커뮤니티 회원들은 당시 천장 석고보드가 하나 떨어져서 다쳐봐야 정신 차린다. 나도 지나갈 때마다 느꼈다. 나만 그런 게 아니었다라면서 공감한 바 있습니다. 사람들의 공포가 나날이 커지자 상가 관리자는 최근 건물 내에 공지사항을 알렸는데요. 건물에 이상징후가 발생한 원인이 오 층의 보수공사 때문이라며 이 건물은 연 이 회 안전점검을 받아 양호 판정을 받았으니 안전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계속 불신에 휩싸인 상태인데요. 안전점검 증거를 보여달라, 안전점검 결과지를 보여줘도 조작했다고 할 판인데 저 말을 누가 믿냐, 오래전 삼풍백화점도 안전점검은 다 받았더라라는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. 사람들은 지금 이 시각에도 계속해서 건물 내부의 균열 상태를 촬영해 커뮤니티에 올리고 있는데요. 가장 최근에는 일 층 중앙라인 천장에 금이 간 사진이 발견됐으며 너무 무섭다, 몇 푼 벌려고 앉아있다가 다 죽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과 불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곳곳에 내부 균열로 계속해서 위험 신호를 보내는 이 건물, 혹시나 제이의 삼풍백화점 사태가 발생하는 건 아닐까 모두가 숨죽이고 있는 상황인데요. 상인들의 불안감이 장기간 이어져 온 만큼 좀 더 확실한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.